아, 지인분께서 전속 모델 의사를 전달해 오셨거든요. 여배우에게 화장품 모델은 누구나 꿈꾸는 거죠. 하지만 이미지가 생명이기 때문에 제품과 업체를 두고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신생기업의 신제품에 또 혹시 제가 광고한 제품인데 쓰시고 문제가 생기면 소비자분들이 혹은 저를 봐주시는 분들에게 실망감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델 제안 받고 개발하신 스토리, 그리고 제조 과정, 가장 중요한 제품을 꼼꼼히 확인해 봤고요. 제가 먼저 직접 사용해 봤어요. 제가 먼저 쓰고 효과를 확인하고 그리고 결정했거든요. 결정이 아니라 이 주 딱 써보고 희연 팬 됐어요. 어, 정말 그 누구한테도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걸 느꼈거든요. 그거 아세요? 제품 이름 희연이 개발자분 따님 이름을 땄다고 하더라고요. 희연이라는 이름은 아름답게 빛나라는 뜻으로 지으셨는데요. 사랑하는 딸에게 바라듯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 모두 아름답게 빛나는 얼굴이 되시라고 따님 이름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laughs>
So thanks, chick, by the way. 'Cause I'm hardly the
처음 마스크팩 열었을 때 그 대나무 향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랄까? 얼굴에 쫀쫀하게 붙는 그 시트의 밀착감도 정말 좋았고요. 끈적거리지 않고 잘 흡수되는 느낌이랄까? 확실히 다른 마스크팩이랑은 정말 달랐던 것 같아요. 단순한 수분크림인 줄 알았는데 생크림처럼 부드럽고 흡수가 잘 돼서 바른 후에도 되게 끈적임 없이 탱글탱글한 느낌이 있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다음날까지 피부의 촉촉함이 유지되고 피부가 정말 밝아진 느낌이 들어요. 아이크림, 영양크림, 수분크림을 다 사용할 필요도 없이 이 제품 하나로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귀한 흑차 추출물이 피부의 갈증을 싹 해소시켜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단 양이 많으니까 듬뿍 사용해도 부담이 없어요.
Can't find us.
What do you do when it's spinning so fast?
아이패치는 저는 정말 처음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떼고 난 후에 주위 피부가 차오르는 느낌이랄까? 처음엔 바늘이라 아프지 않을까 걱정도 했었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 미세한 바늘로 눈가 주변 피부 깊숙이 에이에이치피 등 뭐 각종 성분을 침투시켜주는 패치였거든요. 이게 요즘 왜 핫한지 알 것 같아요.
As the city burns, ooh, as the city burns, ooh, as the city burns.